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케이비씨에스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입니다. 여주시 점동면 바르게살기운동협의회는 지난 십삼 일 깨끗한 생활환경 조성을 위해 새봄맞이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. 이날 회원들은 점동면 진입로인 청안교차로 주변을 집중적으로 청소했습니다. 회원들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마스크를 낀 상태에서 구슬땀을 흘리며 오랜 시간 내 집처럼 열심히 환경정화 활동에 힘을 기울였습니다. 김용수 점동면장은 바르게살기운동협의회가 앞장서 환경정화에 힘써주신 덕분에 점동면 진입로가 한결 깨끗해져 코로나십구 방역에도 도움이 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비씨에스 뉴스 김현수였습니다.